제가 결혼할 때는 빚만 이백만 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금도 가진 건 없지만 했든지 간에 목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찌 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 야복강가에서 씨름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들은 것 중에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그는 하나님과 싸워 이겼더라. 뭐 하나님을 이겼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봐준 거겠죠. 그러나 그런 심정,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의 그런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의 삶. 목사는 다른 거 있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그런 음성을 듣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 중요한 겁니다.
아멘.
여러분, 설교를 잘해야 됩니다. 설교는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야, 그 목사님 말 잘한다. 이거는 빵점입니다. 진짜 설교를 잘한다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이 설교를 듣고 나가서 행동을 할 때에 그 설교가 위대한 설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설교는 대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생각을 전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이 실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도들이 착한 사람이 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고 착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믿는 사람을 많이 만드는 거예요. 그게 위대한 설교입니다. 여러분, 뭐 교회가 성도가 많으면 좋겠지요. 뭐 그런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적다고 할지라도 천 명 있는 교회에서 열 명이 나가서 그런 행동하는 것과 백 명 있는 교회에서 한 이삼십 명이 나가서 하는 행동은 훨씬 그 교회가 후자가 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이 어떤 목회를 하더라도 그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걸 듣고 가슴이 뜨거워져서 나가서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을 위해 설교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무언가를 막 강요하는 설교도 많아요. 막 헌금해라, 전도해라. 그냥 내 한 몸 나오기도 힘들고 헌금하기도 싫고 막 이런데 그냥 그걸 강요해요. 그런 것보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
우리가 안타까운 측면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 사람들이 잘 될 수밖에 없는 믿음을 소유하고 무언가가 막 잘 됐어. 그럼 막 뜨거워져. 막 그리고 막 응? 고마워. 감사해. 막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메말라 있고 감사도 없고 막 이런데 막 강요하고 그러면은요, 무언가는 되는 것 같은데 속은 다 뭉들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지 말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설교를 참 여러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원포인트 설교는 뭐냐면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에 탁 봐서 내가 꽂혔다. 그러면 그 성경 말씀에 있는 것 가지고 주제를 뭐 어, 한 세 대지를 정하든지 두 대지를 정하든지 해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십시오. 계속 이야기합니다. 계속 말씀을 전해줍니다. 그럼 그 속에서 다 한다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세요. 교회는 이 퍼센트만 해도 능력 있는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뭐 우리 교회 성도들은 전부 왜 이러냐 이렇게 실망하지 말고 한 사람이라도 말씀을 듣고 나가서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설교는 성공한 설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간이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실망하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 목회를 하더라도 한 명이라도 사람의 종이 아니라 그 교회의 무슨 권사다, 그 교회의 무슨 장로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이야, 저 사람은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야. 하나님을 왜 받들고 하나님이 저 사람을 어떻게 저렇게 잘 도와주느냐, 그걸 표시내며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래야 됩니다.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야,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하나님이 저렇게 도와주나, 이 소리를 꼭 들어야 됩니다. 아유, 저 목사님이 너무 잘해. 그래가지고 막 교회가 막 위대하게 쳤어. 그거는요, 하루아침에 그냥 와르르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역사가 일어났다. 말씀에 의지해서 그 교회가 일어나고 있다. 이 소리를 꼭 여러분들이 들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칠 년 동안 공부해서 이제 세상으로 나갑니다. 어떤 여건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목회하겠습니다. 때로는 폭풍이 불고 때로는 눈도 내리고 어려운 길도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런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행동적 가치를 위대하게 표현할 수 있는 루 토비아 누스킨처럼 사람들의 조롱이 있다 할지라도 잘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백팔 절 부르시면서 헌금하겠습니다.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전 아니고 내 것이라고 주의 일을 멀리해 주시고 주님이시여 스승이요 주님이라. 아버지여, 부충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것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주님 나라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랐었네. 주님 말씀 듣기만 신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행동적 가치가 위대하게 세상에 드러나게 해주시옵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언덕 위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시간 아버지 하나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십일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옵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언덕 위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해주시옵고 또한 선교 예물을 드립니다. 이 선교헌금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건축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건축헌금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을 바라보게 해주시옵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언덕 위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바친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에, 이번 주 말고 다음 주에 우리 고난주간에는 새벽 기도회를 하는데 여섯 시에 하겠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하니까 시간 에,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은 새벽 여섯 시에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어, 그 다음 주에는 제가 저 혼자 새벽 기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해야 그래도 뭔가 역사가 이루어질 것 같아서 한 삼 일 또 제가 특별 기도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사백육십일 장 부르신 다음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오라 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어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이런
할 수 있나
주가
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용감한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역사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말씀으로 회심하게 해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행동적 가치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이 성령 충만하고 착한 사람이 되고 믿음으로 승리한 우리들의 삶이 되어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해주시옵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내가 이 말씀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힘쓰고 함께하는 우리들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떠한 말씀이 되었든지 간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해서 이 땅에서 하늘의 것을 이루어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땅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또한 직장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시옵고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여 함께해 주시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어서 힘든 시기를 잘 넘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옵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